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. 오늘은 그 고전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것은 밴드에서 구입한 거고요. 밴드에서 굉장히 싸게 구입을 했고, 각각의 특징적인 거, 제가 이제 이쪽에 보시는 개원이나 가경은 있었지만 개원 통보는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그 만주국 동전인데요. 만주국 동전도 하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건 반전이고요. 반전은 굉장히 인기가 일전 반전 이런 것들은 아직 인기가 굉장히 높습니다. 가격도 좀 높고요. 이거는 이제 그 광무 10년이고요. 10년서부터 시작해서 11년 발행되었고, 그 다음에 강희 1, 2, 3년 발행이 되었습니다. 강희 4년까지 발행이 되었네요. 그래서 반전은 그 누가 언제 발행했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항상 그 언제 발행, 광무 10년인지 강희 1년, 2년, 3년, 4년인지를 보시는 게 좋아요. 또한 이제 여기 그 대형이라고, 반전은 이제 대형이라고 쓰여 있는데요. 또 소형이 있고 대형이 있고 그렇습니다. 이제 광무 10년만 대형이고요. 나머지는 다 소형이기 때문에 구분하기는 쉬울 것 같습니다. 글자 가지고 소형, 대형 이렇게 나누시는 그런 오픈 같은 경우는 그런데요. 이거는 이제 크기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형이 조금 더 한 1mm 정도 더 큽니다. 이따 보여드릴게요. 소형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그 대만주국 동전 보시면요. 이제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이제 똑같은 동전을 가지고 났습니다. 이렇게 일본이 세운 괴뢰국이죠. 이건 이제 대동 2년인데요. 대동 2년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1933년입니다. 1933년에 발행된 동전이고요. 똑같이 일각입니다. 이 동전이 왜 인기가 많냐면 그 설립되고 나라가 만들어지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나라가 다 없어졌기 때문에 그 시대에 발행된 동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의외로 인기가 많습니다. 약간 대만족함 좀 그렇죠. 생소한 나라 같은 느낌이 나서 그 동전도 사실 보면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.
그리고 예, 광무 10년 반전. 예, 잘 안 보이죠, 이제. 예, 요거는 이제 강희 예, 3년인데요. 예, 보시면 좀 약간 크기 차이가 좀 느껴지죠. 이게 좀 큰 데다 해서 좀 그렇긴 한데요. 그래도 아무래도 크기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이게 대형전이고 이게 소형전이고. 시세는 제가 보기에 아직까지는 이런 동전들은 한 15,000원이면은 예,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15,000원, 30,000원 정도? 좀 이제 수백이나 이런 데 사시려면 좀 더 비싸겠죠. 예, 예, 개원 통보입니다. 예, 여기 보시면 예, 10개의 으뜸원자에서 예, 개원 통보. 그래, 이렇게, 근데 이거 읽을 때 그냥 개원 통보라고 읽기도 하고, 개통원보 이렇게 대독이 아니라 회독으로도 읽기도 해요. 예, 그거는 읽는 사람에 따라서 말이 다 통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도 읽고 대독으로 읽고도 합니다. 당나라 때 처음 발행되었고요. 이건 금화도 발행되었고, 그 다음에 300년 동안 지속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중국 예, 화폐입니다. 굉장히 이게 중국 화폐는 제가 막 엄청 공부한 건 아닌데요. 예전서부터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게 상업적, 중국인들이 좀 상업적이잖아요. 그래서 거래가 굉장히 동전들이 활발하기 때문에 송대 동전, 당나라 이때 개원 통보라든가, 그 다음에 건륭 통보, 청나라 건륭 통보 이런 것들은 전 그 주위의 나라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. 그 주위의 나라에서도 무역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예, 나오고 있습니다. 가격은 좀, 그래서 가격은 좀 싼 것 같아요. 발행량도 많고. 예, 가경통보입니다. 예. 가경제와 만들어서 가경통보인데요. 가경통보 이렇게 읽고요. 예, 뒤에는 이제 예, 이렇게 예, 글씨가 있습니다. 이 가경통보 이제 청나라에서 나오고요. 청나라에서 유명한 건 이제 건륭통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통보들이 있겠습니다. 중국 것도 그 순서대로 예, 만약에 모으시거나 그러면 굉장히 그 컬렉션이 굉장히 풍부하거든요. 한국도 상평통보도 그 버라이어티가 많아서 예, 굉장히 나온 주전서도 많고 버라이어티도 많고 그래서 모으는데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. 중국 것도 또한 그 시대상을 또 연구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모으시는데 굉장히 공부도 많이 되고 세계사 공부도 해야 되고 해서 고전은 확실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이상 이병호수집TV에서 오늘은 고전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